푸른 하늘, 신선한 바람, 맑은 물과 비옥한 대지는 언제나 사람에게 건강한 생명을 선물합니다. 때묻지 않은 자연, 건강한 생명이 살아 숨쉬는 곳 문경. 이곳엔 깨끗한 자연의 힘을 먹고 자란 붉은 보석 오미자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문경. 문경은 한반도의 등줄기 백두대간의 중심에 자리하며 발길 닿는 곳곳이 자연 그대로를 간직한 청정 도시입니다. 산이 높고 계곡이 깊어 문경엔 산의 정기를 먹고 자란 약초와 열매가 많이 납니다. 그중 자연 그대로의 야생 오미자는 효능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봄이 오는 문경, 문경의 산자락에는 오미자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문경은 백두대간 정기가 가득한 산에서 그리고 밭에서 야생 오미자를 오래전부터 재배하기 시작했고 그 오미자의 맛과 약효 성분이 탁월해 오미자 하면 문경이고 문경하면 오미자로 불리어질 만큼 국내 최대의 오미자 생산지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문경 오미자의 품질이 탁월한 이유는 해발 오백 미터의 고랭지 산간 지역에서 일교차가 크고 일조량과 강수량이 풍부하며 비옥한 토양과 깨끗한 수질, 맑은 공기 등 오미자가 자라기 좋은 환경에서 비와 바람을 견디며 오미자가 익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점이 인정되어 이천육 년에 전국에서 유일하게 오미자 산업특구로 문경시가 지정되었습니다. 청정 자연에서 키워져 다섯 가지 맛이 오묘하고 선홍빛 고운 색만큼 탁월한 약효를 자랑하는 문경 오미자. 문경 오미자는 최상의 품질로 그 가치를 오래전부터 인정받아왔습니다. 조선왕조 임금 중 재위기간이 가장 길고 장수했던 임금인 영조. 조선왕조 실록에 의하면 영조 임금은 매일 오미자차를 즐겨 마신 것으로 알려졌는데, 특히 문경의 오미자는 그 맛과 품질이 우수해 조선시대 각종 문헌에 문경의 지역 특산물로 오미자가 소개되어 있고 임금님께 진상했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속의 붉은 보물이라 불리는 이 오미자는 예로부터 천연 강장제로 알려졌고 효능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오미자는 신맛, 쓴맛, 단맛, 매운맛, 짠맛의 다섯 가지 맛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하여 오미자라 합니다. 그 효능을 살펴보면 신맛은 간에 작용하여 간 기능을 개선시키고 해독작용과 면역력을 높여주며, 쓴맛은 심장에 작용하여 심장의 하와 열을 내리며 마음을 진정시켜주고, 단맛은 비장과 위장에 작용하여 소화력을 촉진시키고 원기를 보하는 작용을 하며, 매운맛은 폐에 작용을 하는데 기침과 해수, 담음을 그치게 하고 천식작용을 진정시켜주기도 합니다. 짠맛은 신장에 작용하여 신장의 기낭 허약으로 생긴 양기 부족과 뼈와 골수를 튼튼하게 하며 신장 허약으로 생긴 도한을 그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미자는 오장육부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아주 좋은 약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문경 오미자. 문경은 이천육 년 오미자 산업특구 지정과 함께 이천구 년 지리적 표시 특산물 등록 등 나날이 발전을 거듭하여 오늘날 약 천 헥타르의 재배 면적과 연간 사천 톤을 수확하며 전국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우리나라 최대 주산지로 우뚝 섰습니다. 국내 최대의 오미자 주산지. 문경은 이런 명성에 걸맞게 친환경 재배는 물론 안전한 먹거리를 찾는 소비 트렌드에 부응하기 위해 오미자 전문 연구기관을 통해 고품질 오미자 생산 기술을 개발해 농가에 보급하고 우수농산물 인증제도 도입과 생산자들에게 지에이피 교육 및 소비자들이 믿고 살 수 있도록 진품 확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생산부터 교육, 유통까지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문경시는 오미자 생산뿐 아니라 유통에도 적극적입니다. 오미자가 익어가는 가을이 되면 해마다 문경시에선 오미자 축제가 열립니다. 문경 오미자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한 이 축제에서는 오미자 구입은 물론 오미자청 담기, 오미자 수확 체험, 오미자 투어 등 오미자를 활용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축제를 개최해 해마다 많은 관광객이 문경을 찾아오는 인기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노력이 문경 오미자를 전국 최고라는 명성을 얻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문경의 대표 건강식품 문경 오미자. 문경 오미자는 이제 일 차 생산에서 이 차 가공, 삼 차 체험 관광을 넘어 이제 육 차 산업을 통한 서비스 및 유통 개선으로 고부가가치 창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콤달콤한 맛으로 여심 저격은 물론 중장년층 입맛까지 사로잡은 문경 오미자 피지오는 이천십육 대한민국 베스트 신상품 대상에 빛나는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문경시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문경 오미자를 미국 시장에 진출시켰으며 베트남 식품 박람회에 참가하는 등 해외 시장을 적극 개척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경 오미자 육 차 산업화 추진단을 결성해 문경시, 오미자 연구소, 지역농협, 가공업체, 협력대학교, 오미자 기능성 통합센터를 네트워크로 묶어 성장 가능성이 높은 오미자 상품의 시장 진출을 위한 원스톱 체제를 구축하여 무한 경쟁 시대에 기존의 틀을 벗어난 육 차 산업화의 진출은 문경 오미자의 차별화된 가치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맛과 다섯 가지 효능이 있는 문경 오미자. 육 차 산업화를 통한 문경 오미자는 더욱 다양한 제품들로 생산되어 소비자에게 보다 더 쉽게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미자청을 대표로 오미자 와인, 오미자즙, 오미자 감식초, 오미자 막걸리 등 팔십여 가지의 오미자 제품들은 우리 일상에서 가깝게 만날 수 있게 됐고, 이런 제품을 통해 우리의 건강은 더욱 강건해질 것입니다. 아울러 문경 오미자의 전문화, 명품화하기 위해 이천육 년에 문경 오미자 대표 브랜드 레디엠을 런칭하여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을 십 년 연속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제 문경 오미자는 이런 제품의 우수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인의 건강식품으로 사랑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청정 자연의 선물 오미자, 글로벌 건강식품 문경 오미자. 세계인의 건강을 위한 문경 오미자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